반갑습니다. 항상 좋은 정보를 안내해드릴 것을 약속드리며 영상 시작 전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실시간 분석 정보를 원하시는 분은 영상 하단의 댓글을 확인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어서 분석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경기는 포항스틸러스와 에프씨서울입니다. 포항은 삼 사 삼 전형을 유지하며 중앙 미드필더 조합의 완성도가 단연 돋보입니다. 기성용은 볼 순환의 중심에서 템포를 조율하며 롱패스와 짧은 패스 모두에서 안정적인 전개를 이끕니다. 오베르단은 전진 패스와 공간 침투 타이밍이 탁월해 하프라인 근처에서 압박을 풀고 공격 전환을 주도합니다. 이호재는 일선에서의 움직임이 유기적이고 주닝요와의 연계 플레이로 측면 전개 루트를 다양하게 만듭니다. 특히 주닝요는 드리블 돌파와 크로스의 정확도가 높아 수비 간격이 벌어진 순간을 놓치지 않습니다. 포항은 미드필더들이 간격을 좁히며 세컨드볼 반응 속도를 높이고 중원 장악으로 경기 주도권을 잡습니다. 기성용의 템포 조절과 오베르단의 탈압박 능력이 결합되면 공격 리듬은 자연스럽게 안정됩니다. 결국 포항은 중원 퀄리티와 템포 유지력에서 상대를 완전히 제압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서울은 사 사 이 전형을 유지하고 있지만 미드필더 조합의 완성도가 낮습니다. 이승모와 류재문은 전진 패스보다 커버 플레이에 집중하지만 탈압박 능력이 떨어져 전개가 끊깁니다. 정승원은 활동량이 많으나 템포 유지력은 부족하고 빌드업 과정에서 기성용과 오베르단에 밀리는 장면이 잦습니다. 린가드는 공격 전환 시 폭넓게 움직이지만 볼터치 간격이 길어 역습 효율이 떨어집니다. 조영욱과 안데르손은 공격 전개에서 유기적인 움직임을 보이지만 전방 지원이 느려 고립되는 구간이 생깁니다. 또한 서울은 주중 에이씨엘 청두전에서 피로가 누적되어 중원 압박이 약해지고 세컨드볼 대응이 느려졌습니다. 김기동 감독이 정승원과 최준을 활용해 변화를 시도하고 있으나 아직 완성도 높은 조합을 보여주지 못하고 있습니다. 결국 서울은 체력과 템포 유지, 빌드업의 안정성 모두에서 포항에 밀릴 가능성이 높습니다. 결론을 말씀드리자면 포항은 기성용과 오베르단의 패싱 밸런스를 중심으로 점유율을 가져가며 경기 흐름을 부드럽게 이끌 것입니다. 서울은 미드필더진이 수비 지원에 치중하다 보니 전진 템포가 끊기고 공격 전개가 느려집니다. 기성용이 후방에서 방향 전환 패스를 시도할 때마다 서울의 압박 간격이 무너질 가능성이 큽니다. 포항은 세컨드볼 경합 이후 빠른 전환 플레이로 공격 템포를 끌어올릴 것이며 좌우 측면을 폭넓게 활용해 공략할 것입니다. 서울은 전환 속도와 커버 타이밍에서 밀리며 점유율 싸움에서도 불리한 구도가 예상됩니다. 특히 후반으로 갈수록 피로 누적이 심화되면 서울의 수비 간격은 더 벌어지고 세컨드 대응이 늦어질 것입니다. 결국 전술 완성도, 미드필더 라인의 질, 전환 템포 모두에서 포항이 압도하는 흐름입니다. 기성용의 경기 리딩과 주닝요의 측면 돌파가 결합된다면 경기의 주도권은 일찍부터 포항이 쥘 가능성이 높습니다. 포항 스틸러스의 승리와 오버를 추천드리는 경기입니다.
두 번째 경기는 충북 청주와 서울이랜드입니다. 충북 청주는 삼 사 삼 전형으로 수비 라인을 구성하지만 중앙 압박이 느슨해 세컨드 지역에서 쉽게 주도권을 내주는 경향이 있습니다. 이창호는 전방에서의 연계 의식이 높지만 후방과의 간격이 벌어지며 공수 전환 시 위치 선정이 다소 불안정합니다. 서재원은 볼 운반 능력은 준수하지만 전환 속도에서 상대의 압박을 견디지 못하는 장면이 자주 포착됩니다. 김선민은 중원에서 빌드업의 축 역할을 맡고 있으나 패스 선택의 속도가 늦어 공격 리듬이 끊깁니다. 특히 최근 경기에서 중앙 수비 라인이 흔들리며 실점으로 이어지는 장면이 잦고 조직적 대응이 원활하지 않습니다. 홈 경기임에도 전방 압박의 강도가 약해 상대에게 점유율을 쉽게 내주는 흐름이 반복되고 있습니다. 결국 수비 간격과 압박 타이밍이 불안한 상태에서 이번 경기에서도 동일한 약점을 노출할 가능성이 큽니다. 서울이랜드는 사 삼 삼 구조로 포지션 간 간격을 짧게 유지하며 빌드업 구간에서 높은 점유율을 유지합니다. 오스마르는 후방에서의 빌드업을 주도하며 롱패스 전개로 상대 수비 라인을 빠르게 흔들어냅니다. 가브리엘은 과거 충북 청주에서 뛴 경험을 바탕으로 상대 수비진의 약점을 정확히 꿰뚫고 있으며 친정팀을 상대로 날카로운 침투 타이밍을 보여줄 가능성이 높습니다. 아이데일은 전방에서의 움직임과 연계 플레이가 인상적이며 하프스페이스를 활용한 공격 루트를 다양하게 만듭니다. 가브리엘과 아이데일의 조합은 공격 템포를 끌어올리며 순간적인 속도 전환으로 상대의 라인을 무너뜨릴 수 있습니다. 중원에서는 오스마르가 중심축을 잡고 양 측면 풀백의 오버래핑 타이밍이 정확히 맞아떨어지며 공격의 폭을 넓힙니다. 특히 후반부 체력 관리에서도 안정적인 경기 운영을 보여주며 볼점유 기반의 구조적인 우위를 확립하고 있습니다. 결론을 말씀드리자면 서울이랜드는 오스마르의 후방 조율과 가브리엘의 친정팀 상대로의 집중력이 결합되며 경기 흐름을 주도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충북 청주는 홈 이점에도 불구하고 수비 전환 속도가 느리고 상대의 빠른 템포를 막기 어려운 구조적 약점을 노출 중입니다. 서울이랜드는 세컨드 지역을 빠르게 장악하며 중원에서부터 공격 템포를 조절하는 능력이 뛰어납니다. 반면 충북 청주는 중앙 압박 라인이 무너지며 공간을 쉽게 내줄 가능성이 큽니다. 결국 경기 후반부로 갈수록 체력 차이와 집중력 격차가 뚜렷해질 것이고 서울이랜드의 효율적인 전개가 빛날 것입니다. 그래서 이번 경기는 빌드업 완성도, 전환 템포, 전술 응집력 모두 서울이랜드가 앞서며 주도권을 틀어쥘 구도입니다. 서울이랜드의 승리와 오버를 추천드리는 경기입니다. 세 번째 경기는 안산그리너스와 수원삼성입니다. 안산은 이번 시즌 내내 수비 집중력 문제가 반복되고 있습니다. 쓰리백 라인 간격이 벌어지면 중앙 수비수와 윙백 간의 커버 타이밍이 꼬이면서 뒷공간이 자주 열리고 있습니다. 특히 전방 압박 후 이 차 라인 회수가 늦어 상대의 빠른 전환 공격에 흔들리는 장면이 잦습니다. 공격 전개에서도 라파와 제페르손의 호흡이 완벽히 맞지 않으며 미드필더진의 볼 간수 능력이 떨어집니다. 그래서 점유율을 유지하기 어려운 상황이 반복되고 있습니다. 사라이바가 한 번씩 개인 능력으로 찬스를 만들긴 하지만 마무리 구간에서의 완성도가 낮습니다.
결국 세컨드볼 경합 이후 세컨드 라인에서의 공간 통제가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으면서 수비 리스크가 커지고 있습니다. 이 불안한 밸런스가 수원의 세트피스 루트 앞에서는 더욱 큰 약점으로 작용할 것입니다. 수원 삼성은 확실히 전력의 짜임새가 다릅니다. 브루노 실바와 파울리뇨의 연계는 템포 조절과 공간 활용 모두에서 완성도가 높습니다. 일류첸코가 최전방에서 버티면서 세컨드볼을 만들어주면 이규성과 파울리뇨가 하프스페이스로 진입해 마무리 각을 만듭니다. 이기제의 킥 정밀도는 리그에서도 손꼽히며 프리킥 한 방으로 흐름을 바꾸는 능력이 탁월합니다. 특히 세트피스 상황에서의 전환 속도와 세컨드 찬스 대응이 탁월해 안산의 느린 수비 전환을 집중적으로 공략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후반 체력 관리 구간에서도 교체 자원 활용이 유연해 경기 운영 전체를 지배할 흐름입니다. 결국 수원은 라인 간격이 유지된 안정적인 압박 구조와 공격 전환의 리듬에서 앞서 있습니다. 이 경기에서는 안산의 수비 허점을 완벽히 활용할 수 있는 수원의 공격 패턴이 핵심입니다. 결론을 말씀드리자면 안산은 홈 경기임에도 불구하고 조직적인 수비 유지가 어렵고 빌드업 라인에서 잦은 실수가 발생하고 있습니다. 반면 수원 삼성은 이미 전술적 밸런스와 개인 능력 모두에서 상위 수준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특히 이기제의 킥 능력과 파울리뇨의 중거리 슛 옵션이 결합되면 세트피스뿐 아니라 세컨드 찬스에서도 득점 확률이 높아집니다. 안산의 쓰리백이 공간을 메우기 위해 한 발씩 늦게 대응하는 순간 일류첸코의 침투 루트가 바로 열릴 것입니다. 수원은 전반부터 점유율을 잡고 템포를 조절하며 후반에는 안정적으로 경기 흐름을 관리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특히 측면에서 브루노 실바와 이기제의 오버래핑이 결합되는 순간 안산 수비 라인은 완전히 무너질 수 있습니다. 결국 경기 전체 흐름은 수원이 점유하고 안산은 역습 타이밍조차 제대로 잡지 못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전술적 완성도와 라인 밸런스, 세트피스 한방까지 고려하면 이 경기는 수원이 주도할 확률이 매우 높습니다. 수원 삼성의 승리와 오버를 추천드리는 경기입니다. 다음 경기 분석 전에 여러분들께 안내 말씀드립니다. 저의 영상의 댓글을 눌러보시면 영어가 있습니다. 영어를 클릭하시면 스포츠 분석 카페에서 최종 조합 및 세밀한 분석 자료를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가입 권유 없이 입장하실 수 있으니 많은 참여 바랍니다. 이어서 분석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번째 경기는 울산현대와 수원에프씨입니다. 울산은 홈에서 높은 점유율을 유지하려는 전형적인 빌드업 중심팀입니다. 에릭이 삼선에서 볼을 전진시키며 루빅손과 보야니치로 연결되는 공격 루트가 핵심입니다. 하지만 최근 일정이 매우 빡빡했고 비셀고베 원정을 다녀온 주축 선수들이 대거 출전했기 때문에 피로 누적이 분명히 존재합니다. 특히 측면 풀백의 복귀 타이밍이 늦어지며 하프스페이스 커버가 느슨해지는 장면이 자주 포착됩니다. 이로 인해 수비 라인과 미드필더 라인 간격이 벌어지고 중원 세컨드볼 경합에서도 밀리는 경향이 큽니다. 루빅손이 측면 돌파를 시도하지만 최종 마무리 구간에서 연결이 끊기며 효율이 떨어집니다. 결국 공격은 많은데 유효 슈팅은 적은 비효율적인 흐름이 반복되고 있습니다. 이런 울산의 불균형은 후반 체력 저하로 이어져 라인 붕괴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수원에프씨는 이번 라운드를 앞두고 주중 경기 없이 충분한 휴식을 취했습니다. 따라서 경기 초반보다 오히려 후반전으로 갈수록 팀의 에너지가 더 살아납니다. 사박은 폭발적인 돌파력과 박스 안에서의 움직임이 탁월하며 울산의 느린 수비라인을 상대로 지속적인 압박을 가할 수 있습니다. 또한 복귀한 윌리안은 탈압박 후 전환 속도를 끌어올리며 이선과의 연계를 매끄럽게 만들어주는 핵심 연결고리입니다. 루안 역시 폭넓은 활동량으로 중앙과 측면을 넘나들며 수비를 분산시킵니다. 이 조합은 울산의 간격이 벌어지는 구간을 완벽히 공략할 수 있는 구조입니다. 후반 칠십 분 이후 울산의 수비 집중력이 떨어지는 타이밍에 수원에프씨의 세컨드볼 대응과 침투 플레이가 빛을 발할 가능성이 큽니다. 결국 후반전 승부에서 수원에프씨가 완전히 주도권을 가져갈 것으로 보입니다. 결론을 말씀드리자면 울산은 비셀고베 원정을 다녀오며 일정 피로가 누적된 상태이고 공격 전환 시 간격 유지가 잘 되지 않습니다. 반면 수원에프씨는 주중 휴식으로 인해 전반보다 후반에 더 강한 팀입니다. 사박의 움직임이 울산의 수비 간격을 흔들고 윌리안이 세컨드볼 경합에서 볼을 따내며 찬스를 만들 수 있습니다. 울산이 점유율은 높이겠지만 수비 집중력이 떨어지는 구간에서 실점을 내줄 가능성이 높습니다. 결국 이 경기는 후반 체력 싸움에서 차이가 드러나는 경기로 전개될 것입니다. 이 흐름이라면 조현우 골키퍼의 선방이 많을수록 울산의 위기를 방증하게 될 전망입니다. 수원에프씨는 짜임새 있는 역습 구조를 통해 경기 후반 흐름을 장악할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수원에프씨의 승리와 오버를 추천드리는 경기입니다. 마지막 경기는 김포에프씨와 부천에프씨입니다. 김포는 시즌 후반으로 접어들며 수비 집중력이 급격히 흔들리고 있습니다. 플라나와 박동진의 투톱 조합은 전방에서 압박 의지는 보여주지만 세컨드 지역에서의 연계가 매끄럽지 않습니다. 중원에서의 볼 순환 속도도 느려 공격 전개가 끊기며 전방까지 볼이 원활히 이어지지 않습니다. 디자우마가 중원에서 버텨주긴 하지만 주변 미드필더의 지원이 늦어 전진 패턴이 끊기는 장면이 잦습니다. 라인 간격이 벌어지는 순간 수비진의 대응이 늦고 세트피스 상황에서도 위치 선정이 불안정합니다. 특히 수비 뒷공간 커버가 늦어 상대에게 크로스 찬스를 쉽게 허용하고 있습니다. 이런 구조에서는 후반 체력 저하가 이어질 경우 실점으로 직결될 가능성이 큽니다. 홈의 응원은 있지만 경기력 밸런스가 무너진 현재 흐름에서는 반등을 기대하기 어렵습니다. 부천은 시즌 후반부에 들어서도 조직적인 압박과 안정된 라인 운영으로 좋은 흐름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바사니의 활약이 단연 돋보인다. 그는 측면과 중앙을 넘나들며 상대 수비 간격을 찢는 움직임을 반복합니다. 이희형은 전방 압박에서 시동을 걸며 상대 빌드업을 초반부터 차단하는 역할을 맡습니다. 박현빈은 중원에서 템포를 조절하며 공격 전환 시 정확한 전방 패스로 공격 루트를 넓혀줍니다. 부천의 삼 사 삼 시스템은 좌우 밸런스가 안정적이며 후방 빌드업부터 전방 압박까지 유기적으로 연결됩니다. 특히 세컨드볼 경합 이후 빠르게 볼을 재확보하며 공격 템포를 유지하는 능력이 탁월합니다.
후반으로 갈수록 상대 체력 저하를 유도하며 공간을 점유하는 경기 운영이 강점입니다. 이런 리듬이라면 원정에서도 부천의 공격 전개가 한층 매끄럽게 이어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결론을 말씀드리자면 이번 경기는 팀 밸런스와 전환 속도에서 명확한 차이가 존재합니다. 김포는 압박 타이밍이 늦어 탈압박 구간에서 자주 흔들리고 수비 라인의 간격 유지가 어렵습니다. 반면 부천은 바사니를 중심으로 한 측면 공격과 빠른 전환으로 상대를 몰아붙이는 전형적인 전방 압박형 전술을 구사합니다. 특히 박현빈의 조율력이 중원에서 빛을 발하며 경기 흐름을 완벽히 지배하는 구도가 만들어질 것입니다. 김포가 세트피스 한두 번으로 기회를 만들 수는 있지만 경기 전반의 주도권은 부천이 쥘 가능성이 높습니다. 결국 후반으로 갈수록 공간 장악력의 차이가 누적되며 부천의 공격 루트가 한층 다양해질 것입니다. 부천이 전술적 완성도와 집중력에서 김포를 압도하는 그림이 예상됩니다. 부천에프씨의 승리와 오버를 추천드리는 경기입니다. 추가적인 조합을 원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더 다양한 경기에 대한 세부적인 분석과 결과가 궁금하시다면 영상 하단의 댓글을 확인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프로토가 처음이신 분들 혹은 프로토를 좋아하는데 적중률이 낮으신 분들께서는 유튜브에 계시는 여러 명의 전문가들의 영상을 시청하면서 도움을 받아서 수익률을 극대화하시는 것도 괜찮은 방법입니다. 프로토는 단지 운으로 하는 게임이 절대 아닙니다. 모든 분야의 전문가들이 존재하듯 프로토 분명 전문가들이 존재합니다. 경기 시작 전에 다양한 분석 자료 확인은 필수이며 가장 중요한 정보력이 수익의 팔십 퍼센트 이상 지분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수익을 원하시는 분들은 이상한 곳에 가입비 내고 가입하지 마시고 유튜브에서 여러가지 영상을 찾아보신 뒤에 해당 영상 등을 참고하여 베팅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오늘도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며 행복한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